예, 지금 휴휴암에 와 있습니다. 강원도 양양군 현남면 광진리에 있는 에, 그 휴휴암에 와 있는데 에, 이게 부처님 발바닥입니다. 여기 동해 바다가 이렇게 쭉 펼쳐져 있고요. 어, 이게 부처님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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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이라고 하고, 원래 옛날에 저 위에 올라가서 볼 수가 있었는데 좀 자세히 보시면 저 앞에 와불이 보입니다. 와불. 네, 확대시켜 보겠습니다. 네, 가운데 영상이 지금 와불입니다. 제가 좀 더 가까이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바다라 위험하긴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서 파도가 이렇게 치는데, 네, 요, 요, 지금 보이는 영상이 네, 와불이라고 합니다. 휴휴암 앞에 네, 누워있는 와불. 오른, 오른쪽에 머리 부분이고, 아, 밑부분이 다리 쪽입니다.